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누구에게 주로 영향을 받고 있는지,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나의 현재 모습도 그렇지만 내가 앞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어디로 방향을 잡을 것인지, 또한 어떤 길로 나아갈 것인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결정할 때에 내가 누구로부터 어디서 영향을 받고 있는가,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어떤 분들은요, 유튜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대부분의 정보를 거기서 얻죠. 그리고 거기서 들은 이야기 때문에 엄청나게 화를 내기도 하고 반대로 웃기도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는 것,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나이가 많이 들어가고 있지만 나에게도 좋은 선생님이 계시면 정말 좋겠다. 단순히 내 말에 동의해주고 나에게 잘했다고만 칭찬해주는 선생님들, 그런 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나 스스로를 제대로 바라보게 할 수 있는 선생님, 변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해주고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조언을 해주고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우리의 인생이 조금 더 성숙해지는데, 조금 더 넓어지는데 얼마나 좋을까. 그런 특별한 선생님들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야구 선수들이나요, 이 골프 선수들이 잘할 때가 있죠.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슬럼프를 겪습니다. 똑같이 모든 것을 한다고 하는데 좋은 성적이 나오지가 않아요. 어디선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 전문 코치들이 그들의 폼을 점검하게 되죠. 그들의 연습하는 모습들을 깊게 점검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이 다른지, 무엇이 변화되었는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평소보다 미세하게라도 달라진 부분이 없는가를 찾아내게 됩니다. 때로는요, 약간의 균형만 부족해도 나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전보다 약간 힘이 딸리면 어김없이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 코치들이 자세하게 분석을 하면서 그 사람의 균형을 맞춰주고 좀 낮아진 것들을 좀 다시 올려주고 다시 성장할 수 있는 방향으로 훈련 프로그램을 짜주고 그렇게 나아가도록 지도를 하죠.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을 좀 제대로 바라보게 하는, 나를 성장으로 이끌어주는 선생님들이 정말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생님이 계실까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명확하고 분명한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불리게 되죠. 바로 우리의 선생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선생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제자들이죠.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에 대해서 나누면서 우리는 모두 다 신실한 제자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고 그것이 교회의 목표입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하는 이유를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요, 어떤 것들이 잘 되기 위해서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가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교회에서요, 제자 훈련으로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옥한흠 목사님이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뜨겁게 찬양하던 한국 교회의 제자 훈련을 통해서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제자란 무엇인가를 가르치시면서 많은 성도들을 성숙하게 양육하셨는데요. 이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왜 제자가 되어야 하는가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 제자가 되는 것으로 쉽게 생각하는 것 같다. 초대교회 신자들을 제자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예의상의 대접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들 모두가 예수를 철저하게 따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으로 교인을 만들라고 하지 않으시고 제자 삼으라고 하신 것은 그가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새 왕국의 백성은 예외 없이 자기를 닮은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하셨기 때문이다. 아멘. 우리는 보통 교회 다니는 분들을 교인, 성도, 거룩한 무리들 그렇게 부르지만 정확하게는요, 제자 그렇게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이는 것이 교회이죠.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입니다. 2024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올 한 해 우리가 기도했던, 또한 우리가 품었던 우리의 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다시 한번 확증하시고 우리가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더욱더 성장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제자 삶의 우선순위입니다. 제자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을 우리는 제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이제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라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을 제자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은 그 부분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먼저 26절 말씀은요, 해석을 정말 잘해야 합니다. 해석을 잘 못하게 되면, 극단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이단처럼 잘못된 가정관, 잘못된 신앙관에 빠질 염려가 굉장히 큽니다. 26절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런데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실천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부모가 반대를 해도 남편의 동의 없이, 아내의 협력 없이 자기 자신의 신앙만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와의 인연을 끊으면서 자기의 신앙을 강하게 고수합니다. 때로는 집안을 다 거덜내면서 가정경제는 나몰라 하면서 종교 집단에게 다 갖다 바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이라고 강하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통 사이비 집단들이 그렇고 이단들이 그렇고 지금의 신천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요, 가정의 아름다움을 중요하게 가르칩니다. 남편과 아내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화합을 통해서 자녀들을 복음화하고 제자화하는 것을 가르쳐요. 이 무엇이 복음인지를 우리가 잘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26절의 중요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예요. 제자라고 하는 것은 제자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에 있어서 이제는 우선순위가 분명하게 바뀌었다, 그것입니다. 사자성어 중에 분주파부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배를 불태우고 솥을 깨트린다, 그런 뜻입니다. 이 단어가 언제 나왔냐면 춘추 전국시대에 한나라의 유방과 초나라를 두고 다투던 초나라의 항우는요, 이제 두 나라가 대격전에 전투하는 그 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도착하자 항우는 모든 배를 불태우고 모든 솥을 다 깨트립니다.
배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죠. 솥이 없기 때문에 밥을 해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밥을 해먹기 위해서는 이 전쟁에서 꼭 이겨서 적의 솥을 빼앗아야만 밥을 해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배수진을 치는 분명한 결단, 그것으로 인해서 이 분주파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제자도는요, 이런 것입니다. 제자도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부모와 배우자, 자녀들, 가정 경제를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에게 노예가 되지 말라, 이런 가르침이에요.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자녀들을 너무 사랑해서 자녀들에게 너무 집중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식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부부간의 일 때문에, 가정적인 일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가 밀리면 되지 않는다는, 제자도는 우선순위가 달라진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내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데 있어서, 내가 신실한 성도가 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더욱더 배워야 할 것들이 있고요, 더욱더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선순위에 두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랑하고 그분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데 우리의 힘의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고 의지를 모으고 결단하는 것이 바로 제자도의 모습이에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보다 보면 여러 가지 부류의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단순하게 짧게 보는 것이 아니라 긴 세월을 바라보게 되면 그분들의 인생과 신앙을 보게 되죠. 그때 분명한 것은요, 예수가 뒤로 밀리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예배가 뒤처지기 시작하면, 교회가 우선순위에서 사라지게 되면은 진정한 제자도를 이룰 수 없어요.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 자신을 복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남편과 아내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제자도의 길을 가는 것은 가정을 포기하고 자녀들에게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온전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가정을 위해서 진정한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한 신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표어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신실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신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제자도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27절은 어떤 모습이 제자의 모습인지, 누가 진정한 제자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름만 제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하르 목사님의 말씀대로 주님은 교인을 부르신 것이 아니죠. 주님은 성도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제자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조금 제가 강하게 강조를 한다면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진정한 제자에게는 필수적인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고, 둘째는요, 단순하게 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걸어가신 그 삶의 길을 따라가는 것, 두 가지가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제자도의 길입니다. 자기 십자가. 여러분들이 현재 짊어지고 계시는 나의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지요? <clears throat> 1886년 겨울에요, 황해도 소래에서 몇몇 사람들이 서울에 있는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동네에는 교회도 없었고 선교사도 없었기 때문에 서울에 선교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선교사를 만나서 이들은 세례받기를 원한다고 부탁을 해요. 그러나 선교사는요, 이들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세례를 줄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clears throat> 자신의 두루마리를 벗고 자신의 등 뒤에 묶여있는 큰 나무 십자가를 선교사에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쪽복음이라고 알려진 조각복음을 읽으면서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성경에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는 마땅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믿고 서울까지 천리길을 십자가를 등에다가 메고 걸어왔어요.
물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어리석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는 그렇게 믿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의 성도들이 얼마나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당시의 성도들이 얼마나 말씀대로 살려고 치열하게 노력하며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한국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물론 우리는 그들처럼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살지는 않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많은 실천적인 해석과 적용이 가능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울 사도는요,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는 첫 번째 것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 당시 자신에게 위임하신 하나님의 말씀 사명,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 나의 모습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곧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나는 비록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지만 나의 이런 모습 때문에 디모데의 마음이 연약해지지 않기를 바라고, 나의 이런 모습 때문에 디모데가 주눅들지 않고 위축되지 말고 나의 이런 모습과 관계없이 더욱더 주님의 담대한 증인이 되고 더욱더 힘써 주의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비록 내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내가 비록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내가 감옥에 가도, 내가 박해를 당해도, 내가 순교를 당해도 이것 때문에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 여러분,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담대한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사무엘이 권면했던 말씀이 다시 마음에 떠올랐어요. 사무엘 2장 30절인데요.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무시하지 말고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말고 주님을 우선순위에서 뒤로 미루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증인되는 것, 그럴수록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삶입니다. 두 번째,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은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복음을 받으면 현세적인 축복만 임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수고한 모든 자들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때로는 우리의 질병도 고쳐주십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다는 사실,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복음을 믿기 때문에 실제적인 사회적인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과거에는요, 초대교회 시절에는요, 초대교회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초대교회 시절 130년, 40년 전만 해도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은 실제적인 사회적인 박해와 국가적인 핍박을 감수하면서 예수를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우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물론 내가 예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회적인 어려움도 분명히 있지만 초대교회에도요, 고린도 교회를 보면은 그 안에서도 어려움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왜 많았을까요? 부족한 사람들끼리 부딪히기 때문에 서로의 모난 부분들이 깎여 나아가는 아픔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성도들은 내가 깎여지는 것 없이 아름다운 작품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성장해 나아가고 성숙해 가는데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거친 돌은 깎여야 아름다운 작품이 됩니다. 나의 마음의 모난 부분들, 나의 삶에 정결하지 못한 부분들, 그래서 신실한 제자로 아름다운 작품으로 깎여 나아가는 전 과정, 그것이 제자도의 모습이에요. 복음에는 고난이 따르죠. 그래서 제자의 길은 험난하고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독일의 신학자였던 본회퍼 목사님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아주 싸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비싸게 값을 치르고 살 수 있는 값비싼 은혜다. 그렇게 제자의 길을 말씀하십니다. 은혜를요, 싸게 얻거나 거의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은혜가 값비싼 까닭은 인간의 생명을 대가로 치르기 때문이요, 인간에게 생명을 선사하기 때문이다. 은혜가 값비싼 까닭은 무엇보다도 은혜가 하나님에게 값비싼 것이기 때문이요, 은혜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대가로 치르셨기 때문이요, 또 하나님에게 값비싼 것이 우리에게는 값싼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이다. 그것이 은혜인 까닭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귀하게 간직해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주셨기 때문이다. 값비싼 은혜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제자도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끝까지 이루는 것입니다. 중간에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중간에 멈출 만한 수만 가지의 이유가 있고, 그래서 멈춰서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멈추지 말고 끝까지 완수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28절과 31절에는요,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 이야기는 한 사람이 높은 망대를 세우려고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지를 계산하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망대를 세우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조금 세우다가 비용이 부족하게 되면은 기초만 쌓아놓고 중단하게 되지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비웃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요, 어떤 임금이 군사 10,000명을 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만 명이나 되는 적군과 전쟁을 벌여야 해요. 현격히 적은 숫자입니다. 적은 숫자를 가지고 이기려면 치밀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러한 준비와 전략이 없으면 전쟁을 해서 지지 말고 차라리 화친을 청하고 그들에게 굽신거리는 것이 낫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중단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처음에는 마음을 먹고 결심했는데, 처음에는 예수를 따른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신실한 제자가 될 수 있다고 결심했지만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포기하는 거예요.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마음이 어렵고 상황이 좋지 않으면 그만두게 됩니다. 그 부분을요, 오늘 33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만큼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것은 값싼 은혜, 값싼 노력이 아니라 비싼 은혜, 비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얼마나 많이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라고 하는 표어를 읽었습니까? 그리고 보았습니까? 또한 기도했고 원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반면에 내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내가 분투하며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싸워 나갔는지를 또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35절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실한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나에게 손해가 되거나 나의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의 우선순위에 둔다는 것은 나만의 인생, 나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도의 길은 우리에게 가장 복되게 하는 인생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주 비싼 은혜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지고 걸어가는 십자가의 값을 상급으로 높게 쳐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4년이 저물고 있습니다. 저문다고 해서 올해 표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올해도 내년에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